네, 귀한 찬양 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을 생각해보면 우리는 매 순간 크고 작은 기다림 속에서 살아갑니다. 하루를 살아갈 때도 보면 참 많이 기다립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전화를 걸었을 때 전화 받기를 기다리고, 또 문자나 카톡을 했을 때 답장 주기를 기다리고, 또 점심시간에는 직장에서 밥을 주문했을 때 그 음식이 나오는 것을 기다리기도 합니다. 또 하루에서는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는 그 밤이 오기를, 잘 수 있는 그 저녁이 오기를 또 기다리기도 하고, 또 그렇게 퇴근 시간을 기다리기도 합니다. 또 한 주를 시작할 때에는 쉴 수 있는 주말, 특히나 우리 모두는 이곳에 와서 예배드리는 이 주일을 간절한 마음으로 또 기다리기도 하고, 또 매 달마다는 또 월급날을 손꼽아 기다리기도 합니다. 또 일 년 중에는 특별한 가족의 행사의 날이나 이제 생일과 같은 그런 날을 또 손꼽아 기다리기도 하고, 또 쉴 수 있는 휴가를 또 간절히 기다리는 그런 일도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우리의 삶의 참 순간, 삶의 순간에는 참 많은 기다림들이 함께 우리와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이런 기다리는 많은 시간들, 이런 시간들은 우리 삶에서 헛되고 낭비되는 시간은 아닙니다. 이 기다림에 대해서 박노해라고 하는 이 시인은 이렇게 기다림에 대해서 표현을 했습니다. 간절한 기다림, 사무치는 기다림, 그것이 우리를 살게 하는 힘이다. 우리 인생에 기다림의 시간이 많지만, 그래서 그 많은 기다림으로 인해 때로는 우리 인생이 가만히 있고 멈추어 있어서 그 인생의 시간을 허비하는 것 같지만, 그러나 그 간절한 기다림은 오히려 우리를 살게 하는 힘이라는 것입니다. 왜 그것이 힘이 될까요? 그 이유는 이 기다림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소망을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히나 기쁨의 일들이 우리에게 확실히 올 것을 믿는 그 기다림은 내가 처한 지금의 힘듦의 상황이 끝이 있다는 것을 알게 하고, 그로 인하여 우리가 지금 이 순간에도 힘을 내어서 버티며 살아가게 만드는 그런 원동력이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 성도님들은 지금껏 살아오시면서 정말 간절히 그리고 애타게 기다렸던 그 기다림의 시간들, 그 순간들이 있습니까?
제가 제 인생을 길진 않지만 한 사십 년의 인생을 생각해보면 가장 길게, 가장 애타게 기다린 날이 번뜩 떠올랐습니다. 대한민국의 남성들이 기다리는 시간, 입대를 하고 제대를 하는 그날, 그날이 아마 제 인생에서 정말 손꼽아 기다리던 날이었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보통 이제 자대 배치를 받고 이제 선임들과 함께 내무반에서 생활을 하게 되면 선임들이 놀리곤 합니다. 저희에게 찾아, 이등병인 저희들에게 찾아와서 주먹을 쥐고 여기를 봐보아라. 무엇이 보이니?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그러면 너의 제대 날이야. 너의 제대 날은 보이지 않아. 안 올 거야. 라고 그렇게 놀리는 그런 우스갯소리도 있는데, 그렇게 입대를 했을 때는 까마득하게 멀리 있는 것 같은, 손에 잡히지 않을 것 같은 그 제대, 그 군생활의 제대의 날이 제가 생각해보면 가장 기다렸던 날, 가장 손꼽아 기다렸던 그 중, 그런 날 중에 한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 생각해보면 군생활이 힘들고 괴로운 시간들도 많이 있었지만 그래도 그러한 이 년의 시간을 희망을 품고 견뎌낼 수 있었던 그 이유가 그 기다림에는 끝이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알기 때문이었을 겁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것처럼 기다림이 허무함으로 끝나지 않고 반드시 거기에서 나갈 수 있는 기쁨의 날이 올 것이라는 것을 확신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시간들을 잘 견뎌낼 수 있었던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사실 더 중요한 것은 여기에서부터입니다. 많은 경우 사람들은 이 기다림의 시간들, 가만히 있는 시간으로, 허비하는 시간으로 보내곤 합니다. 그날이 오기를 소망하고 품고 있지만 그런 마음에만 들떠서 지금 현실에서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모습들, 그래서 일명 시간을 때우기만 하는 그런 시간으로 현실을 보내는 그런 사람들도 참 많습니다. 군대에서도 보면 그 시간을 아무 의미 없이 버리는 시간으로 보내는 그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당장의 눈앞에 있는 편함, 당장의 눈앞에 있는 즐거움, 당장의 눈앞에 있는 그 휴식의 시간에만 몰두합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이런 시간들 굉장히 아까운 시간들입니다. 인생에 있어서 다시 오지 않을 그 시간들을 그저 버리고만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기다리는 그 순간들을 우리가 어떻게든지 선하고 긍정적인 것으로 채워나간다면 그 기다림을 헛수고의 시간이 아니라 우리 자신을 아름답게 가꾸는 그런 시간으로 바꾸어 나아갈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지금의 삶도 우리는 이런 시간으로 채워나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의 순간들도 믿음으로 보면 믿음을 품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기다, 기대하는 그 기다림의 삶입니다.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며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을 기쁨으로 기다리는 삶이 바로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지 않습니까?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이렇게 소망을 품고 기다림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과연 지금 이 현재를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이것을 분명히 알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저 멀리 있는 것 같아 보이는 그 소망을 바라만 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소망을 기대함으로 나아가는 삶의 그 순간들, 모든 순간들도 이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순간들로 채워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연 우리가 이렇게 기다림의 앞에 살아갈 때에 어떤 삶의 자세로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우리가 기다림 가운데 있는 우리는 이 기다림 앞에서 소망을 품고 또 그 소망을 꿈꾸며 그 소망을 바람으로 살아가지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의 현재에도 충실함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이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의 눈은 소망을 향하여 있고 우리의 발은 끊임없는 움직임으로 현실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현실의 움직임이 충실함, 현재에 움직이는 그 충실함이 바로 소망을 맞이하는 준비됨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는 본문 말씀은 혼인잔치를 벌일 때에 신부를 데리러 오는 그 신랑을 맞이하는 열 처녀의 이야기입니다. 당시 유대의 혼인잔치는 보통 해가 진 이후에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신부의 들러리들은 신부의 집 문 밖에 나가서 등을 들고 불을 밝히고 신랑을 기다리고 있다가 그 신랑이 오면 그를 맞이하는 임무를 가지고 그 역할을 가지고 서 있었습니다. 즉 이 신부 들러리들의 임무는 신랑이 올 때에 그들의 발길을, 그들의 밤을 환하게 비추어주는 그런 역할을 해야만 했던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신랑이 신부를 데리러 가는 그 시간, 그 시간이 정확하게 정해져 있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런 유대의 혼인잔치의 배경 상황 가운데 오늘 이 말씀에서는 그렇게 언제 올지 모르는 그 신랑을 맞을 준비를 하는 열 처녀들이 극명하게 대비되는 두 부류로 나뉘어지게 됩니다. 본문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을 살펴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때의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 자라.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그들 중에는 당장에 쓸 그 등불만을 준비한 다섯 여인과 또 혹시 모를 상황을 대비해서 기름까지도 따로 준비한 그 여인 다섯으로 이렇게 나뉘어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준비한 이 차이, 이 차이가 그들에게 가져온 결과도 사뭇 달랐습니다. 오늘 본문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오므로 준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였느니라. 처음 다섯 여인은 신랑이 온다는 소식에 부족한 기름을 사러 나갔다가 혼인잔치에 들어가지 못했지만 미리 준비한 다섯 여인은 신랑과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는 그 기쁨을 누렸습니다. 이렇게 두 차이가 나타나는 이유는 분명했습니다. 사실 이 둘 다 모두 신랑이 온다는 그 소망, 그 소망은 분명히 가지고 있었지만 그 소망을 품고 있으면서 지금 현재에 그 신랑을 맞이하기 위한 준비를 철저히 하느냐, 그렇지 못하였느냐, 그것이 잔치에 들어가느냐, 그렇지 못하느냐의 엄청난 차이를 불러일으킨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우리가 맞이해야 할 그 소망에 합당한 준비가 되어 있지 못하면 그 소망에 이르지 못하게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에게 주어진 임무, 즉 신랑이 올 때에 등불을 밝혀서 환하게 길을 비추어 인도해야 하는 그 임무를 제대로 완수하지 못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며 그 기대와 소망을 품고 있지만 그 가운데 더욱 중요한 것은 그 소망을 향하여 나아가기 위한 지금의 이 삶이 마치 슬기로운 여인들처럼 그 믿음의 등불이 꺼지지 않도록 계속해서 밝히기 위하여 기름을 담는 그 그릇을 끊임없이 준비하는 그 삶이 바로 우리의 지금의 삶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예수님의 오심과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품을 때에 그 소망을 바라보며 지금을 살아가는 그 순간과 하나님께서 그 소망에 이르게 하는 그 기대와 소망의 사이에 시간의 간극을 두셨습니다. 그래서 그 소망을 바라보면서 지금 이 땅에서 우리가 살게 하셨습니다. 즉 아직 우리의 지금의 삶은 기다림 가운데 현재를 살아가는 그 삶인데, 그 현재를 우리가 살아갈 때에 본연의 임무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을 기억하지 못하여 기름을 넉넉하게 준비하는 충실함의 삶을 살지 못하면 저 어리석은 여인들과 같이 그 잔치에 들어가지 못하고 문 밖에서 문을 두드리며 열어주소서라고 외치는 그런 삶이 되고 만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십삼 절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그날과 그때 예수님의 오심과 기다림의, 예수님의 오심의 기다림의 끝과 그 소망의 실현이 언제가 되는지 모르지만 준비된 그 자만이 그 기쁨을 누릴 수 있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나라의 축구 국가대표 축구 선수이자 영국 프리미어리그에서 활약 중인 손흥민 선수 다 잘 아실 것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아버지인 손웅정 씨는 모든 것은 기본에서 시작한다는 그의 책에서 이 손흥민 선수가 기회를 잡았던 방법에 대해서 이런 글을 쓰고 있었습니다. 손흥민 선수도 선수 생활을 하면서 여러 차례의 위기가 찾아왔었다고 합니다. 특히나 이천십일 십이 시즌 함부르크에서 선수 생활을 할 때에 당시는 육 개월 가까이 선발 출전이 아니라 후보가 되어서 교체 선수로 들어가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경기를 뛰지 못했던 그 시간 동안 그 손흥민 선수와 그 아버지가 준비했던 것은 미칠 정도의 열심의 훈련이었다고 합니다. 분명히 기회는 올 것인데 그 기회는 준비를 했느냐 하지 않았느냐에 따라서 나에게 행운이 될 수도 있고 나에게 불행이 될 수도 있다 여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당장에 눈앞에 보이는 그 기회가 없어 보인다 하더라도 하염없이 그 기회를 멀리서 바라보며 언제 올 것인지 그것만을 기다리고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기회가 올 때까지 묵묵히 훈련량을 늘리면서 언제라도 당장 뛸 수 있을 정도의 몸을 만들어 놓는다면 그 기회가 찾아왔을 때 그 기회를 성공으로 만들 수 있다는 그 믿음으로 그렇게 열심히 훈련을 했던 겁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이 성공이라는 것, 이것은 선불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언제 찾아올지 모를 단 한 번의 기회를 위해서 묵묵히 훈련하며 준비하는 지금 이 순간 내가 지불해야 할 것들을 지불할 때, 미리 지불할 때 비로소 그 기회를 성공으로 잡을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우리의 지금의 삶은 바로 이렇게 준비되는 삶이어야 합니다. 기다림의 의미를 깊이 새기는 이 대림절 기간에 우리는 예수님의 오심을 기쁨으로 맞이하기 위해서 소망을 품고 바라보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열심으로 훈련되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의 삶에서 필요한 그 준비됨, 이것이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어떤 것이 우리의 등불이 꺼지지 않도록 계속해서 기름을 준비해 나아가는 것이겠습니까? 바로 말씀을 채우고 기도 생활의 충실함으로 영적 그릇을 풍성히 채워나가는 그것이 하나님 앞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준비된 자의 믿음의 모습이지 않겠습니까? 영적으로 훈련되고 영적으로 성장하여 믿음이 날로 날로 굳건해야 하는 것이 바로의 주, 바로 준비되는 우리의 삶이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준비되고자 하는 훈련은 바로 이런 영적이며 신앙적인 훈련이어야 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믿음의 등불을 환히 밝히며 깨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그 훈련됨의 완성이 우리의 생각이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만하면 되겠지, 그런 생각을 가지고 그 통에, 기, 그 통에 기름을 적당히 채우는 것에서 그치는 그런 믿음의 훈련과 성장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 앞에서 합당하도록 더욱 깊이, 더욱 충만히, 더욱 가득히 채우는, 뜨겁게 채우는 그런 우리의 믿음의 삶이 되어야만 합니다. 우리 믿음 생활의 기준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라는 것을 명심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런 믿음으로 늘 채워지고 늘 깨어 준비할 때에 우리는 신랑이 오는 그날, 그 순간 기쁨으로 그분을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되기를 원하는 모습은 우리가 채운 그 믿음의 분량이 이제는 차고 넘쳐서 이제는 다른 이들에게도 사랑으로 나누어 수 있는 그런 자에게까지 이르는 모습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사실 오늘 말씀의 이 비유, 이 비유에는 강조점이 준비라는 것에 있기 때문에 준비된 자와 그렇지 못한 자의 차이를, 처지를 극명하게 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 팔 절에서 구 절 말씀에 보면 이 슬기 있는 자의 태도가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미련한 자들이 슬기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좀 나눠 달라 하거늘 슬기 있는 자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와 너희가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하니. 이 말씀에서는 슬기 있는 자들이 자신이 준비한 것을 나누어 주지 않았습니다. 내 것으로 채우는 것에 만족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우리가 받은 이 소망과 믿음, 이 사랑을 나누고 전하여야 합니다. 나에게 넘치도록 주신 그 은혜를 흘러 넘치도록 보내고 나눌 수 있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의 결말을 바꾸어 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미련한 자가 그 하나님 잔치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하는 그 결말이 아니라 그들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힘입어서 함께 기쁨으로 천국 잔치에 참여하도록 만들어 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꾸어 나가야 합니다. 슬기로운 자가 이르되 나는 넘치도록 있으니 당신에게도 나의 넘치는 이 믿음과 이 사랑의 분량을 부족함 없이 나누어 주겠노라 고 바꾸어 나갈 수 있는 그런 우리의 믿음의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더욱 더욱 믿음으로 준비되어서 그 예수님을 소망하며 바라는 믿음의 준비의 분량이 우리가 가진 그 그릇에 차고 가득 차고 넘쳐서 이제는 그것이 예수님이 필요한 이들에게도 부어지고 그래서 그들의 등불도 꺼지지 않게 만드는, 그래서 예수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그들도 함께 깨어있게 만드는 그런 우리의 믿음의 삶이 지금의 삶이 되어야만 할 것입니다. 간절히 바라는 것은 지금의 이 대림절의 시간을 보내며 예수님을 기다리는 그 삶 가운데 있는 우리 모두는 늘 깨어있는 자들이 되어 불현듯 예수님의 오심을 맞이하더라도 등불을 꺼트리지 않고 믿음이 환히 밝혀서, 믿음의 준비가 밝혀져서 환히 되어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그 믿음의 분량이 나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흐르고 차고 넘쳐서 세상 사람들에게도 흘러 넘치게 하여서 이 세상을 밝힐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 한 영혼을 그렇게 사랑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나라의 사명을 이루어 갈 수 있는, 이 땅에 퍼뜨려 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 우리의 믿음의 삶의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 주인은, 우리 주인은 하나님의 나라로 놀랍게 뒤바뀌게 될 것입니다. 그런 믿음에 준비된 우리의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는 이 땅에 풍성히 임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쓰임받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그렇게 소망 가운데 기다림으로 준비되는 우리 염천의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대림절의 시간을 보내며 우리가 어떤 깨어있음으로 기다림, 기다림 가운데 있어야 하는지를 생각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의 오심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이 땅에서의 지금 주신 이 삶도 소홀히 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을 잘 완수하기 위하여 항상 기름을 준비하며 믿음의 훈련과 성장 가운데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믿음의 분량을 늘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믿음의 분량이 우리 가운데 차고 넘쳐서 이 땅에 오늘 말씀에서의 미련한 자들이 생기지 않고 모든 사람들이 주님 오심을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게 복음을 증거하며 위로와 사랑을 줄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를 살아갈 때에도 이런 사랑과 믿음으로 담대하게 살아갈 때에 우리의 발걸음이 천국을 이루어가는 발걸음이 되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